사 엘 히리비 평화가 함께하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봅시다. 상대편 정글은 리신. 음, 일단 조합은 졌거든요. 조합은 졌는데 어차피 솔랭은 사실 조합이 크게 의미가 없죠. 라인전만 무난하게 이기면 그래도 이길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 점 항상 명심하면서 게임하도록 해보죠. 그래도 아군 bottom 조합이 루시안 남이거든요. 루남이면 라인전 하나는 끝판왕이에요. 그래서 얘네 믿고 블루 스타트에서 top 쪽에다가 힘을 좀 실어주는 쪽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트면 앞으로 뛸 것 같은데 텔 타고 와서. 어? 텔 딸만해. 그렇지! 아, 죽태죽! <laughs> 정확히 죽태죽이 아니라 그냥 텔죽이지만 아무튼간에 이득을 봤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쁠 거 없네요. 위치 확인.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트록스 기분 겁나 나쁘겠는데? 아니 뭔 top갱이야 이러면서 부들부들하고 있겠네요. 미안하다 아트록스야. 그렇게 됐다. 이러면 위치는 들켰으니까 바로 일단 집으로. 미드 갱 되겠냐 그게? 씨, 내 위치 봤는데? 몰라! 그냥 한번 해! 플래시가 없다면 가능한 일이야. 배다려! 플래시가 있지만 가능했다. 오, 나이스. 이러면 나쁘지 않은데 말파가 생각보다 각을 잘 봤는지 아니면 신드라가 멍청하게 당해준 건지 모르겠지만 뭐가 되든 스코어 이득은 봤고요. 리신 내려가는데요. 선생님들 이건 다 죽은 것 같은데요. 아이고 몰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네? top갱을 그렇게 가는데 솔킬이 따인다고? 어, 이건 좀 많이 당황스러운데? 그 전에 미드 갱부터 좀 찌를게요. 어차피 지금 신드라 플래시 없거든요. 유차부터 눌러요. 그냥 바로 뛰면 됩니다. 말파 궁만 박으면 무조건 킬이야. 어이쿠 저런. 드라양 꺼지사엠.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낭낭하네요. 이렇게 말파이트 궁 돌 때마다 미드 갱만 가면 됩니다. 근데 아까 여기서 고민되는 거는 내가 top을 더 봐줘야 되나? top이 그렇게 갱 많이 받고 솔킬 따였는데 내가 굳이? 라는 생각이 속에서 자꾸 올라오고 있다는 거임. 고민이 되는 부분이네요.
리신 그쪽에 있어. 죽지만 않으면 됨. 내가 top에 조금만 힘 싣고 그 다음 bottom 봐줄게. 그러면 되잖아. 근데 이 씨발 호응이 없으면 내가 뭐 해야 되냐 임마. 호응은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환장하네. 호응만 해줬으면 조금 더 쉽게 잡지 않았을까 싶은데 아무튼간에 리신 어차피 멀거든요. 충분해요. 무조건 먼저 따버리면 그만이야. 맛있다요. 말파이트 궁극기가 있기 때문에 다음번에 한번 또 가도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 거기 대머리 간다. <laughs> Bottom도 짜증나겠는데? 내가 bottom 완전 유기하고 플레이하고 있거든? 보통 저러면 bottom들 화가 잔뜩 나요. 루나미 골랐는데 일부러 라인전 이겨먹으려고. 루나미인데 우리 정글이 안 봐준다? 험. 하지만 내가 놀고 있는 건 아니잖아? 나도 열심히 하고 있어. Bottom이 무대가 아닐 뿐이지. 상대 플래시 없어서 이거 제이스가 이기지 않나? 에이 설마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아 미안하다! 내가 저런 새끼 뒤나 봐주고 있었다니 미안하다!
평화가 함께하시.
죽을 것 같은데? 아
제압되었습니다.
너무 많이 아쉬운데?
아군이
이걸 일단 사 대 오로 왜 싸워지는지부터가 저는 좀 의문이에요. 왜 했을까 교전을. 에이씨 몰라. 그냥 대가리 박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박아서 잡으면 되는 거 아님. 그래도 신드라는 후반 전까지는 헤카림이 웬만하면 이겨요. 이제 그리고 용 타이밍이기 때문에 용도 먹겠습니다. 유충은 이제 볼일 없어. 아 되었네? 내가 진화에 궁 없는데? 강타 없어 근데.
라스리안 온디.
오, 나! <laughs> 아, 신드라한테 복수당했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갈 거면 대가리 박아이! 그렇지 그렇지. 대가리 박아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긴 좋아. 맛은 있어. 근데 영양가가 있나? 그건 아니야. 영양가는 없어. 버려. 못하는 애는 버리는 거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왜 뒤를 봐주려 그래? 뒤 봐주면 안 돼. 나한테 궁 빠지지 않나? 궁 빠졌으면 잡을만한데?
뭔 데미 궁도 궁도 안 빠졌네? <laughs> 아니 어떻게 죽은 거야 그러면? 아니 좀 황당하네. <laughs> 내가 방금 뭘 본 거냐고. 제이스 처음 하나 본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내가 저런 친구 sitting을 해주고 있으니 게임이 이 모양 이 꼴이지.
제압되었습니다.
내 잘못이야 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 뒤 뒤 뒤 뒤 뒤 뒤 뒤 얘들아 잘 봐. 그렇지! 야미 이 맛이죠. 그리고 봐서 바로 신드라. 이렇게 딜러들을 타겟하면 우리가 이긴다.
처치했습니다.
여전히 리신은 조심하셔야 되고요. 잘못해머리는 저보다는 우리 팀이 더 잘 잡아요. 그리고 나서 전력이지. 그치 이거죠. 합. 아 진짜 저 좋은 챔피언들은 어떻게 저렇게 못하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음... 어우 야 체력 차는 거 뭐임? 시간도 있어야겠네 이거. 미드 할만해요. 저도 이제 궁 돌거든요. 해. 아오! 잡았어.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아, 나 죽었다! 짜이면 죽는다! 짠! <laughs> 나한테 궁 안 찼네, 리신이. 고맙다, 리신아. 차였으면 그대로 갈 뻔. top을 봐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타칸 쪽. 왠지 꼬리 흔드는 꼬라지 보니까 근처에 쟤네 팀이 있거든? top 뒤봐주러 갈게요. 유차부터 그냥 키고 뛰자. 잡으려면 무조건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타칸 try. Bottom에 지금 상대 있거든요? 할려면 무조건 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거는 상대 미드도 짐승이라는 건데.
학살 중입니다.
여기 또 죽는다. 제이스 또 죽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그만 대줘라 제발 그만 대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단물고. 우와! 잡았고.
평화가 함께하시.
살짝 위험? 빼는 게 나을 듯? 나 궁이 없어. 궁이 있으면 내가 막 들어가 보겠는데 궁이 없어서 말파가 선진입해야 돼, 할 거면.
사 엘라 히리비. 평화가 함께하시.
잡을만한데? 스킬 진짜 잘 뺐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아! 더 밟았어, 씨. <laughs> 나 진짜 잘 뺐는데 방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아, 썰을 났다. 야! <laughs> 다행이다. 와! 이렇게 힘들게 이겨야 되나. 제이스. 이렇게 해도 이겨주잖아, 느그들이. 진짜 질병 게임 같으니. 아우. <laughs> 아, 이렇게 못해도 니들이 이겨주는데 어쩌고 저쩌고. 예은병씨. 왜 내가 잘해야 하냐. 저 개뻔뻔한 거 봐요. 아, 메타가 이상해. 쟤랑 만나고 싶지 않아. <laughs> 아무튼 이겼으면 됐다라고 해야 되냐 이거? 캐리하긴 했어. 끝내도록 할게요.